엘에이 통합교육구 소속 교사 노조 파업 삼 일째 계속됐습니다. 협상은 오늘도 열리지 않았습니다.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발만 동동 굴렸습니다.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늘 아침 엘에이 한인타운 내 한 애프터스쿨. 이른 시간인데도 사십여 명의 학생들이 학교가 아닌 애프터스쿨로 등교했습니다.
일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아침에 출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일 일찍 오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은 이제 일곱 시 반에 오픈을 하거든요. 그러면 학교 drop하는 시간이 이제 여덟 시에서 일곱 시 오십 분 사이시니까 그 시간대에 제일 많이 drop off를 하시는 것 같아요, 지금. 예.
엘에이 통합교육구 교사노조 파업으로 학교 수업은 오늘도 파행으로 진행됐습니다. 왜 안 가셨나요?
학교에서 뭐 할 것도 없는데 좀 있는 거 좀 그러니까요. 학교 안 가면 또 선생님들 support 하는 그 말이라서요.
학부모들은 아침부터 학원을 보낼 경우 이십 달러 정도를 추가로 지불해야 합니다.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을까요?
당연하죠. 그 이십 불에 거기다가 또 점심비는 또 따로 내고 하니까 그러면서도 daycare 해주는 정도? 애들 봐주는 정도죠. 애들을 혼자 놔둘 수는 없으니까.
애프터스쿨 교사들은 어려움도 가중되고 있습니다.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부분까지 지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
학교를 가는 학생들, 안 가는 학생들 따로따로 저희가 이제 잡고 가르쳐야 돼서 그게 조금 힘들어진 것 같아요.
일부 학부모들은 자녀들을 공립도서관으로 보내기도 합니다.
But they offered the city, the mayor's office, told parents you can bring them to the library. But they were gonna rush into the library. I said, no.
오늘로 파업 삼 일째. 엘에이 통합교육구와 교사 노조 간에는 협상조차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. 파업이 장기화되는 것은 아닌지 학부모들의 우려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.